가로시, 그 상대는 루나라.
오케이. 드루이드, 들후이드,
숲이 맞서 싸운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들들후루이드. 아주 마음에 드네요. 요렇게 들고 갑시다. 깨끗하게. 요즘 도발 드루이드가 안 나오기 때문에 요 친구는 제압기를 안 가져가도 아마도 될 것 같아요. 안 되면 할 수 없고요.
살아남지 못하리라.
아, 방금 역전승 진짜 멋있었다. 와, 멋있는 역전승을 반드시 하이라이트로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그거는 방금 올려드렸던 제 유튜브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존나 멋있었다 진짜. 이야, 개지렸다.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히네요 정말. 슈퍼 기가 막힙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그래서 빨리 하나 완성해주고요. 아, 민병대도 좋은데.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민병대 데려갑시다. 쌍민병대. 왜냐하면은 슈퍼 퀘스트를 빨리 끝내서 저걸 조져야 되겠습니다. 리치왕도 좋지만은 한 장 카드 데려오는 걸로랑 상대 제압기가 빠지는 걸로는 저는 만족할 수 없어요. 제가 빨리 끝내버릴 겁니다. 이 게임의 끝을 본다.
나를
얍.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쌍부부 말고 존나 오랜만에 보는 도발deck이네요 이거. 존나 오랜만에 보네. 민병대 3마리 실화냐 이거?
고통. 그래.
카드 한 장 뽑자. 오케이. 와씨, 도발 들어가? 미친. 아직도 이 덱을 쓰긴 쓰는구나. 클래식 덱 꺼냈다고 상대도 클래식한 친구를 만났네요. 멋져. 심지어 이제 저것 때문에 더 강력해진 것 같네요. 방어도 벌써 20이야 미친. 와, 최고다. 오우와, 야, 최고다. 밀쳐내기. 나중에 제압해야 될 것 같으니 아낍시다. 좋아요. 2개, 2개, 2개. 8턴의 퀘스트는 끝나네요. 야호! 도발두루 맞지 싶은데 아닌가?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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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얼른 얼른 가자. 얼른 얼른 얼른. 우후, 아프다. 벽곡주 문석.
오케이. 무난하게 현재는 진행이 되고 있고요. 방어도는 못 쌓고 있지만 후딱후딱 끝냅시다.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퀘스트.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좋아요. <clears throat> 민병대는 다 썼고, 그럼 도발이 둘, 셋, 넷, 제가 만들어주는 것까지 5장 남았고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검은숨 요정까지 완벽한 콤비가 일단 갖춰졌습니다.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가자, 가자, 가자.
한순간도 경계를 늦추지 않으리라.
설퍼라스 완성이고요. 초스피드 설퍼라스 완성했습니다. 일단은 방어도 개꿀. 초스피드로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10커니까 너도 뭔가를 해야지. 오크 아트나 막 이런 거 나오겠지. 우르르 불러내겠지.
복신아!
복실아 물어.
그냥
잠꾸러기용. 잠꾸러기용. 데미지를 계산해 봅시다. 12. 안된다, 안된다. 아, 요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요렇게 하면 되네요. 요걸로.
룩타로갈!
잠깐만! 아, 이 방미를 먼저 쓰고 했어야 되는데. 아, 이 바보같이 했네요. 아, 진짜 바보같이 했네. 죄송합니다. 하도 오랜만에 이 덱을 돌려갖고 갑자기 긴장이 돼서 그랬는가 이상하게 플레이가 됐네요. 아, 이 바보 진짜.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네요. 진짜 바보. 그래도 일단 저 친구는 제압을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둡시다. 다행스럽게도 일단 제 쪽에 두 개가 남아있고요. 오케이, 데미지 한번 빗나가고. 진짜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군요. 그리고 용소집 그거를 하나를 잘라냈기 때문에 템포는 확 늦춰진 것 같아요. 지금 굉장히 많이 늦춰진 것 같고요.
그래, 이러면 어떨까?
아, 아프다. 8. 오케이, 딱 됐다. 다행히. 다행히 코스 딱 맞네요. 아프다. 수액. 8. 방밀. 오케이. 설퍼를 차도 되는 각이긴 한데 아닙니다. 아직 만동이랑 방밀이 하나 더 있고 아직 그거를 해야 되니까 조금만 더 두고 보도록 하죠. 그럼 요거 그래, 니 가라. 튼튼한 놈 가야지. 그래도 내 방어도 깎이면 안 되니까. 상대 제압기도 빼고. 가자가 나올 때가 됐는데. 오, 이게 하나 더 나온다고? 호호, 의외군요. 의외군요. 매우. 카드를 뽑읍시다. 카드를 뽑고 도발. 영능 3, 2. 코스트가 안되네.
이젠 뭘 할까?
변신은 다음 턴에 합시다. 변신은 다음 턴에 꽂아주고요. 변신하고, 도발 불러오고, 이번에는 공포불 한 마리 더. 오케이. 최대한 안전하고 천천히 가야 되겠습니다. 안전하고 천천히. 방밀 2장 오랜만에 다 써봤네. 9코스트짜리 제압한 거면 나쁘지 않게 제압이 된 것 같아요. 달려봅시다. 확실히 템포가 빨라져갖고 그거는 마음에 드네요. 아, 정말 마음에 드네. 난투 2장. 이러면 이제 답이 나온 것 같죠? 답이 나왔습니다. 이제 변신 타이밍이네요. 이거를 하고 갈파라스를 들고 고쳐라! 예! 좋았어! 완벽하게 고치죠?
룩타 로갈!
딱 두드려 패줍시다. 달려보자. 때가 왔다. 방어도 충분히 쌓아놨고 지금. 오케이, 달리면 된다. 가봅시다. 검은 숨 마녀도 있고 나오는구만. 오크하트. 어? 없어? 뭔데? 니 묶고. 야, 니 묶고. 미친. 망치가 하나 더 나왔으니까.
로갈!
오케이, 오케이. 니 묶고. 아무것도 없는데 하드로녹스랑 이런게. 오씨, 졸라 당황스럽네.
아, 요거 타면은 애매하니까 그냥 공포뿌리나 세워놓읍시다. 다음 턴에 영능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케이. 3점 꽂아주고요. 방어도 다 깠어. 자, 이제부터 phase는 시작이야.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가치왕, 리치왕, 고르곤조라. 고치겠지. 차하면 부부로 자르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 가자! 가자! 아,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힌다! 3, 2, 3. 오케이. 기회가 왔을 때 달려줍시다. 가자!
어리석은 필멸자들 같으니!
검은숨 요정! 쏘고! 기가 막히네! 가져오고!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
됐어! 아, 완벽합니다. 현재까지는 굉장히 완벽해요. 뒤졌다. 밀어붙여라! 바드로녹스, 그래. 안 나오면 섭하지. 자연아 2개. 아, 자연아 1개. 괜찮아. 난 지금 다 썼어. 지금 거기 있는 것만 털어내면 넌 뒤졌다는 소리잖아, 지금. 그렇지. 거기 있는 것만 털어내면 넌 죽었다는 소리지. 좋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첫난투 돌려줍시다. 첫난투 가자. 가자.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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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기가 막혔죠? 첫난투 기가 막히고요. 쏘고, 때리고. 아, 킬각이었는데 매우 아깝네요. 보내주고요. 한 번 더 하겠지? 한 번 더 하겠지? 그렇지. 뻔한 패턴입니다. 역시 보물상자까지. 보물상자까지. 아이고, 뭐가 많네요. 그러면은 마녀의 시간. 아이씨, 마녀의 시간. 하, 미치겠다. 하나 더 있네. 아, 하면 끝났네요. 오케이. 부부 죽이고 끝났네, 끝났네, 끝났네. 끝났습니다, 여러분. 끝났다. 뒤져라. 너의 죽을 시간이다.
아, 야야야야야, 오야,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맞지? 오케이. 깔쌈하게 정리를 해주고 쏘면 잘 가라! 거지 같은 도발 드루이드! 죽어라! 예! 예! 포커스 세레머니! 나는 원래 자리로 돌아갈 것이다! 능동적인 전사로 돌아갈 것이다. 예!